가수 이찬원의 라이브 영상이 유튜브에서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다. 그의 곡 나는 반딧불 라이브 영상이 조회수 100만 뷰를 돌파하며 다시 한번 이찬원의 저력을 입증했다. 이 영상은 이찬원의 공식 유튜브 채널 찬원리에 지난 7월 초 공개된 것으로 단순한 무대 영상이 아닌 라이브 형식으로 제작돼 팬들과 대중의 큰 사랑을 받고 있다. 특히 영상 속 이찬원이 직접 노래를 부르며 전하는 감정선과 따뜻한 분위기는 보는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기에 충분했다. 난 눈부시니까. 감성과 메시지 모두 담은 곡 나는 반딧불은 이찬원이 지난 2024년 10월에 발매한 정규 2집 찬란한 하루에 수록된 곡 중 하나로 그가 직접 작사에 참여해 큰 화제를 모은 바 있다. 이 곡은 어둠 속에서도 꺼지지 않는 희망과 자신만의 빛을 믿고 나아가겠다는 메시지를 담고 있다. 곡의 제목처럼 작고 연약해 보여도 분명히 어딘가를 밝히는 존재인 반딧불의 이미지를 통해 이찬원만의 따뜻한 위로와 다짐을 전한다. 가사 속 난 눈부시니까 내가 있는 밤은 찬란하니까라는 문장은 팬들 사이에서 큰 반향을 일으키며 SNS상에서 수많은 인용과 패러디를 낳기도 했다. 이 한 구절은 단순한 노랫말을 넘어 어려운 시기에도 자신을 믿고 버텨보자는 메시지로 해석되며 많은 이들에게 위로가 됐다. 팬들과 함께 만든 기록. 이번 100만 뷰 돌파는 단순한 조회수 이상으로 의미가 있다. 영상은 별도의 홍보 없이 자발적인 입소문과 팬덤 찬스의 꾸준한 응원으로 이루어진 결과이기 때문이다. 팬들은 나는 반딧불 라이브 영상의 장면을 클립으로 제작해 틱톡, 인스타그램 릴스 등 다양한 SNS 채널에 퍼뜨렸고, 영상 아래에는 들으면 눈물이 난다. 이찬원 목소리는 위로 그 자체다. 가사도 멜로디도 완벽하다는 댓글이 끊이지 않았다. 이찬원의 유튜브 채널은 그가 직접 기획하거나 참여한 콘텐츠로 구성돼 있어 팬들과의 거리감을 줄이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다. 특히 무대 뒤 비하인드, 작업 과정, 연습 영상 등 진솔한 콘텐츠는 이찬원의 성실함과 음악에 대한 진심을 엿볼 수 있게 해준다. 이런 점들이 그의 음악을 단순한 소비가 아닌 공감과 지지로 이어지게 만들고 있는 셈이다. 나는 반딧불 영상, 왜 특별했나? 해당 라이브 영상이 특별한 이유는 단지 조회수가 높아서가 아니다. 영상 속 이찬원은 과한 퍼포먼스나 연출 없이 오롯이 목소리와 감정으로 승부를 걸었다. 라이브 무대 특유의 떨림과 생동감, 진심 어린 눈빛은 단 한 번의 편집도 없이 전해졌고, 이는 보는 이들에게도 고스란히 감동으로 이어졌다. 영상의 음향 또한 라이브 특유의 거친 숨소리와 마이크를 통한 울림을 그대로 담아 팬들은 마치 눈앞에서 이찬원의 무대를 보는 듯한 생생함을 느낄 수 있었다.
이는 요즘 음악 시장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고도로 다듬어진 세련된 영상미 대신 가수 본연의 목소리와 진정성을 전면에 내세운 전략이 팬들에게 깊은 울림을 준 사례로 평가된다. 트로트를 넘어서는 이찬원의 확장성. 이찬원은 트로트 가수로 대중에게 이름을 알렸지만 나는 반딧불을 포함한 정규 2집을 통해 장르의 경계를 넘나드는 음악성을 선보이고 있다. 실제로 이번 앨범은 발라드, 팝, 포크, 어쿠스틱 등 다양한 장르의 곡들로 구성돼 있으며 전반적으로 따뜻하고 섬세한 감정선을 중심에 둔 곡들이 많다. 이찬원은 한 인터뷰에서 사람들에게 기댈 수 있는 음악이 되고 싶다며 음악을 통해 누군가의 하루를 위로하거나 힘을 주고 싶다는 포부를 밝힌 바 있다. 나는 반딧불은 그 포부를 실현한 대표적인 곡으로 그의 음악적 진화와 정체성을 보여주는 작품이라고 할 수 있다.
이찬원.
무대 밖에서도 빛나는 활약. 음악 외에도 이찬원은 다양한 분야에서 종횡무진 활약 중이다. 예능 프로그램에서는 유쾌한 입담과 안정적인 진행 실력으로 좋은 반응을 얻고 있으며 라디오 DJ로서도 청취자들과 따뜻한 소통을 이어가고 있다. 이러한 활약은 그를 단순한 가수에서 전방위 엔터테이너로 성장시키는 발판이 되고 있다. 무엇보다 이찬원은 항상 성실하고 꾸준한 이미지로 사랑받고 있으며 논란 없는 스타라는 수식어에 걸맞게 매 순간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팬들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매달 정기 콘텐츠를 업로드하고 자신이 쓴 자작곡을 직접 설명하는 등 아티스트로서의 책임감을 행동으로 옮기고 있다. 전문가들, 이찬원은 성장형 아이콘. 대중문화 평론가들은 이찬원을 성장형 아이콘으로 분류한다. 데뷔 당시에는 다소 수줍고 조심스러운 모습이 강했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점점 더 자신감 있는 퍼포먼스와 음악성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이다. 특히 나는 반딧불은 그가 감정의 깊이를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는 음악적 여유를 갖췄음을 증명하는 곡으로 평가받는다. 또한 이찬원의 경우 고정 팬층에만 의존하지 않고 꾸준히 새로운 대중과의 접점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는 모습이 돋보인다. 라이브 영상 100만 뷰 돌파는 그런 노력의 결실이자 대중의 진정한 호응이 반영된 결과라는 것이다. 다음은 무엇일까? 나는 반딧불의 성공은 이찬원에게 또 다른 전환점이 될 것으로 보인다. 그는 올 하반기 새로운 디지털 싱글과 전국 콘서트를 준비 중이며 음악 외에도 드라마 OST 예능 고정 출연 등 다양한 계획이 예정돼 있다.
팬들은 나는 반딧불 라이브 영상 100만 뷰 달성을 기념해 온라인 팬 이벤트와 SNS 해시태그 캠페인을 벌이고 있으며, 일부 팬 커뮤니티에선 버스 정류장 광고나 옥외 전광판 송출 등을 논의 중이다. 이찬원을 위한 이 같은 팬들의 자발 활동은 그의 인기가 단순한 트렌드가 아닌 장기적인 지지로 이어지고 있음을 보여준다. 결론. 이찬원의 나는 반딧불 라이브 영상 100만 뷰 돌파는 단순한 숫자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이는 음악에 대한 진정성과 팬들과의 소통, 그리고 끊임없이 성장하는 그의 자세가 만들어낸 결과물이다. 앞으로 이찬원이 어떤 무대와 곡으로 다시 대중의 마음을 울릴지 기대가 모아지는 가운데, 이번 기록은 그의 음악 여정에서 또 하나의 찬란한 이정표로 남게 됐다.